인구가 적은 농어촌 지역에서 경로당은 함께 모여 밥도 먹고 이야기도 나누는 여가 공간인데요.
농촌 어르신들의 사랑방인 경로당이 문화를 즐기거나 이웃과 정을 나누는 보금자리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 경로당이 노인복지 정책의 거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티비 시청을 제외하고는 딱히 내세울 만한 프로그램도 없습니다.
고령화된 작은 마을들은 이젠 소멸을 걱정해야 할 판에 놓였습니다. 마을 이장은 마을 살리기에 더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경로당이 어떻게 변하면 좋겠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의 진행과 넓고 쾌적한 환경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인구 감소와 고령화, 뉴스에서 흔히 듣던 이 두 단어는 이곳에 사는 어르신들에게는 날마다 마주하는 평범한 아침의 풍경입니다.
단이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네.
마을을 떠난 젊은이들의 빈자리만큼 버스는 뜸해지고 함께 웃고 즐길 문화 공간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마을에 남겨진 어르신들의 마지막 보금자리인 경로당. 이곳은 이웃의 온기로 가득하지만 서서히 정체되어가는 우리 농촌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줌 햇볕이 그리울 때도 있었으니
매일 같은 시간에 눈을 뜨고 같은 창을 바라보는 어르신의 아침.
밥을 맞지 부어야지. 또 여름도 제가 붓고 우리야 현미쌀도 좀 붓고 이렇게.
정갈하게 차린 밥상은 부지런한 삶의 증표이지만 함께할 일 없는 식탁은 허기를 채울 뿐 마음을 채우지는 못합니다.
여기 옆에 보면은 경로당에 매일 가시는 것 같아요.
응, 응. 내가 가서 문 끌고 방 쓸고 그래야 사람들이 와. <laughs> 늙어도.
경로당에 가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아니 우리 집가 있으면 심심하고 한 게 경로당에 가면 여러 해 가서 말소리도 듣고 그게 그냥 가고 있어.
보통 어르신들 모이면 어떤 거 하고 노세요?
아무것도 안 하고 이야기하고 안 그래서 그렇거든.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이야기하고 그냥 그러냐 저러냐 새끼들 이야 그렇고 하고 살아 그래. <laughs> 아이고 참.
도시의 외곽 지역은 대부분 농촌 마을의 특성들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근데 이런 지역에 또 이런 마을들의 어떤 복지 문제, 또 문화 문제를 사회적 고립으로만 보는 시각은 굉장히 단편적인 시각이죠. 자, 이분들은 그 마을에서 오랫동안 같이 사신 분들이고 마을 공동체의 어떤 강한 특성들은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진짜 문제는 뭐냐? 자, 이분들이 실제 즐길 수 있는 또는 향유할 수 있는 문화나 복지의 인프라가 굉장히 없다는 것이고, 실제 그런 인프라가 존재하는 그런 지역에 가서 그런 서비스를 이용하려고 하면은 이제 교통이랄지 이런 접근성 문제가 굉장히 복잡하게 대두가 됩니다. 실제 연령도 많으신 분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그런 어떤 인프라가 있는 지역에 가서 서비스를 이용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죠.
그렇게 또 하루가 시작될 무렵 정적을 깨는 반가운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계셔요. 계셔요. 어? <laughs> 어메, 뭐 하셔? 어메, 더운디. 더위에 어때? 아이고, 고생하시네.
마을의 아침은 구석구석을 잇는 통장님의 부지런한 발걸음과 함께 비로소 활기를 띠기 시작합니다.
형님 잘 계셨어요? 예.
효령마을의 통장님은 행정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까지 마음을 잇는 이 마을의 다정한 징검다리입니다.
아니 몸은 안 좋아도 그래도 올 수 없어.
그러시죠.
음.
예. <laughs> 그럼 아무래도 여기는 마을이 광주시지 좀 시골 외곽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복지관도 멀고 또 교통편도 좀 많이 불편해요. 그러다 보니까 뭘 어르신들이 즐기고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불편한 점들이 많아요. 그런
매일같이 마주하는 풍경, 통장님의 어깨는 무거워져만 갑니다.
그렇죠. 제가 이제 어르신들을 위해서 여러 기관들, 단체들을 많이 찾아다니면서 좀 이렇게 직접 찾아와서 와 주셔서 이렇게 프로그램 같은 것도 좀 해주십사고 제가 많이 여러 단체들하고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laughs> 계셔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계시요.
예. 아이고, 잘 지내셨어요?
예, 예.
어쩌셔요?
아이고 그저 그러네요. <laughs>
병원에 다녀오셨어요, 오늘?
낼까요?
내일 가셔요?
예, 예.
아, <laughs> 아이고, 더운데 꽃이 따듬고 계셔?
아이고 내가. <laughs> 아니 요거 그 저거 다 넣었어.
음, 예. 예.
수평대기다.
예, 예.
그때 이제 뭐 내 갖고 갖다 주마.
예.
그래서 저
요즘 어떻게 지내셔요? 네.
이렇게 날마 저렇게 있지라.
건강은 어찌셔요?
팽이야 그래요. 예.
그게 다리도 아프시고 허리도 아프시고요.
그래 나 시방 나는 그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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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내네요 시방.
예, 아이고.
우리 통장님이나 건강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건강 챙겨주셔서.
예, 예. 통장님
통장님의 따뜻한 동행에 경로당 가는 길이 외롭지 않습니다.
요즘 허리가 좀 어째요? 더 아프셔요? 덜으셔요?
아니 나는 시방 다리 어깨 이제 다리 어깨가 너무 아파갖고 아무것도 못 하겠어.
응, 응, 응. 아,
아주 밥도 못 차리겠어.
그 한의원은 지금 다니시고?
어깨가 이제 내일 가자게.
내일?
응, 그 갔다 오면 깨끗이 나서라 바로 불고 그래요.
음. 어, 이제 물리치료하고 오시면 좀 더 낫고.
응, 가서 침 맞고 물리치면 깨끗 낫고 바로 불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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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그렇게라도 다니시면서 하고 오시면 더 낫고.
그렇고. 응, 응, 그게 그게 가져.
예. 예, 예.
밤면이라고 고상이요. 밤면이라고 고상하고.
날마지 막 나 손이다 묶었어.
경로당에는 이미 나와 계신 어르신들과 서로의 안부를 묻고 어젯밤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며 잠시 웃음꽃을 피웁니다.
안 된다고 말 안 한다고 막 그때. 등이 아직 못 듣던가?
깨, 깨 이렇게 선풍기에다 이렇게 불어가지고 병에다 담고 계셔.
어, 음, 이렇게 더운디 시원하면 어제.
마루에서 땀 뻘뻘 흘리시고.
아침에 깨 이제 떨, 떨었다거든 이제 이제 튀는가 봐.
예. 시원하면 하지.
그게 그게
시원할 때 하시고 이리 오라겠더니 오시라겠더니 손 놓쳤으니까 끝내놓고 오실라.
깨가 올해 많이 나왔다니 그냥 오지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온기는 여전히 뜨거운 곳, 효령마을 학동 경로당의 모습입니다.
변화를 위한 지역 리더의 작은 노력이 시작될 무렵 드디어 마을에 새로운 활력을 선물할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아니요, 안 따.
지역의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이들, 바로 호남대학교 물리치료학과 학생들입니다. 무릎이 아파도 읍내 병원까지 나갈 엄두를 내지 못해 파스로 하루하루를 버티던 백옥순 어르신에게는 더없이 반가운 손길입니다.
내가 이제 아파갖고 있은 게 서로 그렇게 그래요. 백없이, 응. 백없이 그냥 그래갖고 삼단 이제 막 예리고 아프면 눈물이 그냥 철철 나오고 그냥 한자 그냥 아이고 어쨌거나 아이고 왜 어쨌거나 죽다는 거 어쨌거나 그러죠. 그렇게 해줘. 예, 그렇게 해줘. 그래요. 응. 이요. 응.
잠시만요. 테이프 좀 붙여드릴게요.
아, 놓다 왔어. 놓다 왔어. 막 죽었어. 또 놓다 왔어.
오늘 어르신은 경로당에서 처음으로 시원한 물리치료를 받아봅니다.
이런 봉사활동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아, 제가 교수님을 통해서 어르신들이 아파도 병원에 잘 못 간다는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제가 배운 물리치료를 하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한 번의 방문으로 어르신들께서 위로도 받으시고 힘도 받으시는 걸 보면 되게 뿌듯하고 어, 앞으로도 이렇게 방문 봉사를 많이 하면서 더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혹시 다리나 발목 수술하신 거 있으실까요?
그 무릎 수술했다.
여기는 무릎 수술하셨고요. 네, 알겠습니다.
전공 지식을 활용한 재능 기부를 통해 세대와 세대를 잇는 따뜻한 교감이 만들어집니다.
없은 게 뭐. 아니 아니 그게 잘한 일이야. 박수 박수.
새로운 활력이 싹튼 마을에 꾸준한 온기가 더해집니다. 효령 노인복지타운에 찾아가는 건강 리더들이 어르신들의 가장 가까운 건강 지킴이가 되어 아픈 곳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살핍니다.
응? 당 있어. 응, 혈압은 없고 당, 당.
몸이 아파 병원을 찾아도 풀리지 않던 마음의 응어리, 효령 노인복지타운이 주목한 것은 바로 어르신들의 외로움이었습니다. 작은 침 하나가 몸의 병을 다스리고 따뜻한 교감 한 번이 마음의 병을 치유합니다.
찾아가는 서비스는 이 정보가 없고 서로 소통이 안 되고 피알이 안 돼서 모르고 있어요. 모르고 있는 것을 아, 우리가 가서 어떻게 즐겁게 해드리고 어떻게 치유를 할까, 마음의 치유가 필요하고 또 실제적으로 아픈 곳을 치유해주고 하는 것이 찾아가는 것이다. 근데 저희들은 여기까지 생각을 못 했는데 본부장님이 타운에서만 하지 말고 사각지대가 여기를 타운에 못 오신 분들 찾아가면 어떻겠냐. 그래서 아, 그게 좋겠습니다 해서 지금 다섯 군데를 찾아가 보니까 다섯 군데 가면 아주 대환영이고 시간을 딱 지켜서 아주 우리보다 먼저 나와서 우리를 또 환영해 주니까 저희들도 좋고 서로 소통하면서 같은 이제 마음을 교류하고 이런 것이 좀 널리 좀 확산이 돼서 노인들 조금 외로움을 달래주고 좀 현대의학으로 치료 못할 대처요법을 써서 좋아진 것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인데.
마을을 향한 따뜻한 발걸음은 며칠 뒤에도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어르신들의 무료한 시간을 즐거움으로 바꿔줄 새로운 선생님들이 경로당을 찾았습니다.
한번 클릭해 볼게요.
예, 예, 해봐.
아, 눌러보세요.
내가? 내가 눌러봐?
예, 예, 네네네.
요렇게?
눌러보시면 아, 예, 꾹 누르지 마시고 그냥 어
아, 이렇게만? 왜 어디서 오네 전화가 누구 전화?
이거 저한테 걸렸어요.
아, 그랬어? <laughs> 이거 참말로.
<laughs> 예.
예.
막내 따님분?
응, 우리 막내 딸.
네, 그러면 클릭. 네, 잘하셨어요.
아,
이렇게 하면 이게 보낼 수가 있죠. 막내 따님분이 됐고, 그러면 이제 위에 완료라고 나와 있어요.
음,
완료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
예. 네. 그러면 지금 이 사진을 막내 따님분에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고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단순히 전화 목소리만 듣는 것을 넘어 손주 얼굴을 보고 웃고 보내진 사진을 매일 꺼내볼 수 있다는 것. 디지털 배움터가 여는 세상은 기술을 넘어 세대와 세대를 잇는 가장 따뜻한 길이 됩니다.
저희는 디지털 기계들을 위주로 기술적으로 알려드리고는 있지만 어떻게 보면 세상과 다시 연결하는 뭐 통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점이기도 하겠죠. 왜냐면 이제 배우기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복지관에서 집합교육으로 해가지고 수강생들을 모집을 해서 저희가 신청을 받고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제 소외된 지역, 이렇게 지금 농촌이나 아니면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이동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이제 복지관을 찾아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찾아가는 서비스 에듀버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직접 스타리아를 끌고, 네, 스타리아를 끌고 거기에 디지털 기기들을 다 모아가지고 저희가 직접 경로당이나 아니면 타 지역을 가가지고 교육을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뭐 오 년이면 오 년, 십 년이면 십 년 후에는 더 디지털화 될 건데 갈수록 저희 사회는 고령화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교육들이 더 많아지면 좋겠지만 지금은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뭔가 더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네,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좀 많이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혼자 먹는 밥상에 익숙해졌던 어르신들, 그 허기진 마음을 채우는 것은 맛있는 음식이 아닌 함께하는 사람들의 온기입니다. 시민종합사회복지관이 마련한 마을 잔치는 텅 비었던 밥상을 이웃의 웃음소리로 가득 채우는 가장 확실한 행복입니다.
막걸리 한 잔씩 하셔요. 소주도 있고.
오늘 같은 잔치는 단순한 식사 나눔은 아니고요. 어, 함께 무언가를 즐긴다는 공동의 경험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 즐거운 경험이 어르신들 사이에서 새로운 이야기거리가 되고 관계를 더 끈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경로당의 활기의 불씨를 다시 지피는 역할을 하는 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못 타갖고 선생 예 선생님들이 오시가 보고 노래로고 부른 게 재밌고 예 보다 건강하고 어 엄석동 연판 맛있어 아주 최고로 맛나게 잘 먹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 마음들이 모여 만들어가는 이 작은 변화는 스쳐 지나가는 이벤트가 아닌 일상의 즐거운 기다림이 되었습니다.
경로당은 이제 더 이상 시간을 보내는 곳이 아닌 활력을 충전하는 에너지 발전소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도농복합 지역이기 때문에 지리적인 이 찾아가는 경로당, 농촌 지역의 경로당 같은 경우는 특히나 복지 서비스가 열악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마을 상생 프로젝트 차원에서 이제 노인 일자리도 찾아가서 건강 지원을 해드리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이제 건강 리더 사업단이 다양한 이런 여가 프로그램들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제가 봐도 우리 통장님 굉장히 열정이 높으시고 먼저 신청을 하셨어요.
예.
음.
정말 어르신들도 예, 표정도 많이 밝아지시고 적극성도 좀 예,
예. 좋아하시고 예예. 많이 예.
예.
음 예.
높아지시고 음, 변화, 네, 변화된 모습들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더 이렇게 건강도 더 찾으시고. 예. 예.
음.
네.
예, 앞으로도 뭐 한두 개 기관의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게 아니라 여러 기관들이 같이 힘을 합쳐 가지고 통합적인 그런 이제 복지 어 서비스를 제공하면은 어르신분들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뭐 이런 효령 복지타운이나 또 시민복지관에서 더 이렇게 협조를 해 주시니까 제가 더 이렇게 힘이 나서 즐겁게 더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개 마을이 똑같이 인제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있게끔 제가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효령마을에 찾아온 따뜻한 변화. 우리는 함께 웃는 어르신들의 얼굴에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기분이요. 다 나서본 기분이요. <laughs> 예.
마을의 행복지수는 가진 것의 크기가 아니라 함께하는 웃음의 크기로 결정된다는 평범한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 주변에는 이 온기가 미처 닿지 못한 채 굳게 닫힌 경로당 문이 너무나 많습니다. 더 많은 마을의 온도를 높이기 위해 우리가 직접 찾아가고 문을 두드리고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당신이 계신 마을의 온도는 지금 몇 도인가요?